여호수아 13장. 네. 여호수아 13장 영토 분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왕의 이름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보니까 많은 지명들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지명들이 나오면은 우리하고 지명이 다르니까 읽기도 힘들고, 그리고 뭔 지명이 이렇게 많이 나온가, 별로 우리한테는 은혜는 아닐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성경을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생각해봐요. 자기 지파에, 자기 조상들의 어디 어디 어디가, 아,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정복됐구나. 그들을 볼 때는 이 지명 하나하나 나오는 데 있어서 자기하고 자기가 속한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아주 이 은혜에 어떻게 보면 감동적으로 읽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 후손들이 계속 자기는 어느 지파인데 어느 지파에 보니까 어디 어디를 어떻게 우리 조상들이 차지했다. 그러니까 그 입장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여호수아 전체를 보면은 1장에서 4장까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고, 5장부터 12장까지는 정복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13장에서는 정복전쟁이 다 끝나고 영토 분배에 관한 이야기가 21장까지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영토 분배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해서부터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고 그랬잖아요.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아직도 얻을 땅이 매우 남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직 우리가 12장까지 하던 전쟁을 해가지고 다 이겼잖아요. 그런데 그 땅을 다 차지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까지 지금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늙었다고 할 정도 보니까 그때까지도 아직 다 차지하지 못한 땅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차지하지 못한 땅을 미리서 나누라고 그럽니다. 아직 우리가 차지하지도 않았고 다른 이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는데 요걸 다 나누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뭡니까? 앞으로 너희들이 이 땅을 다 차지하라는 거잖아요. 그 남은 땅에 관한 이야기가 이 2절에 2절부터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가나안 서쪽, 이게 요단 서쪽이죠. 자, 2절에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하면서 나오죠. 여기 지명이, 여러분 여기 지도를 보면은 한쪽에가 그 옆 지도 봐봐요. 시혼옥이라고.
시온옥이라고 써진 그쪽 있죠. 여기 지도가 여기 이렇게 그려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모압이라고 있는 데가 거기가 사해바다예요. 그리고 북으로 보면 구슬이라고 써있는 데가 여기가 갈릴리 호수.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요단강이죠. 요단강 서쪽 대쪽으로가 이게 지금 가나안 땅이에요. <clears throat> 가나안 땅인데 여기 지금 우리가 13장에서 볼 때에 여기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냐면 2절부터 4절 그 상반절까지가 여기가 지금 전체가 가나안 땅인데 여기 지도 지명이 다는 표기가 안 됐지만은 여기 보니까 지명이 나오죠. 여기 표기된 데가 아스돗, 에그론, 가드, 아스글론 이렇게 이쪽 지역을 블레셋 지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지금 여기 이 지명해둔 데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해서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남쪽, 그리고 북의 가나안 지역이라고 이쪽 지역이 지역 가나안 지역이요. 이게 남쪽으로 지금 가나안 지역, 여기 전체가 블레셋 지역, 여기가 비옥하고 농사짓기가 좋은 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를 차지 못했는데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이 땅을 다 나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남쪽으로 가나안 지역, 여기 전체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을 블레셋 지역이라고 그러고, 그 북쪽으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볼 레바논 땅이 있거든요. 레바논 지역에 거기는 이스블라임, 뭐 이 두로, 시돈 이렇게 나오죠. 그발, 아벡. 이 항구 도시가 시돈인데 이 지역을 전체를 시돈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시돈 지역의 이러한 지역을 나열하면서 이곳은 아직 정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다 나눠가지고 너희들이 나중에 이곳을 차지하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 지금 이 7절까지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6절에서 4절부터 6절까지 북쪽 시돈 땅 지역을 이것을 아직 정복하지 못했지만 다 나누라, 지파별로 다 나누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여기는 전쟁에서는 다 이겼지만은 아직 차지하지 못한 것인데 하나님이 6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중간에 나오죠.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낸다고 해요. 하나님이 그 땅을 다 쫓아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차지하게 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서 땅을 다 나누라. 하나님이 쫓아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6절 끝에 보면 뭐랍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된다는 것은 자기의 소유가 되게 한다는 것이잖아요. 아직 차지하지도 못한 땅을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에게 다 내가 쫓아내서 너희들에게 기업이 되게 하겠다. 너희들이 다 재산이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너희들 소유가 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족속들이 여기를 다 차지하느냐? 차지하지 못하거든요. 그럼 언제 합니까? 나중에 다윗 시대 때, 솔로몬 시대 400년이 지나고 거의 다윗 솔로몬 시대 때 돼요. 이것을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은 아직 차지하지 못한 그곳을 내가 다 쫓아내서 이곳을 너희들이 기업이 되게, 너희들이 소유가 되게 하겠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약속이 있으면 그 약속이 저절로 나한테 오는 것 아니에요. 약속이 있으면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합해야 돼요. 믿음으로 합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내가 이기도록 한다는 거예요. 내가 목숨을 걸고 싸우면 하나님 그것을 내 것이 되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여기 7절에 보니까 너는 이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그 기업이 되게 하라. 그렇게 얘기했죠. <clears throat> 이거 우리의 믿음 생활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다 보면 아, 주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는 하나님이 저절로 갖다 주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이 있으면 그것을 내가 붙들고 기도하면서 내가 모든 것을 다해서 싸워야 돼요. 대체적으로 보면 그 14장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갈렙이 나와요. 갈렙이 헤브론이 그 당시에는 제일 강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갈렙이 나이가 85세가 돼가지고 저 땅은 나한테 주라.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해서 준다고 그랬다. 그래서 내가 나이가 지금 85세지만은 내가 싸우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서 내가 이기게 하실 것이다. 내가 가서 싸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 85세에 그 노인이 거기 가서 싸워서 그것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차지해서 그 헤브론이 대대로 유다 땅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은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할 때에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얻게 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분배라 해서 나중에 그들이 다 땅을 실제로 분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믿음으로 합해야 돼요. 합해. 그래야 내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지금 여기도 되는데 여기 우리가 구태 거기까지 다 가서 차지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데 사실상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쟁을 해가지고 우리가 아까 지도에서 봤듯이 이 사람 다 어떻게 됩니까? 다 평지 좋은 땅에는 블레셋 사람 살고 가난한 사람들이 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냐면은 하르 지방이라 해가지고 산지 쪽에서만 살아요. 산지 쪽에서만.
진짜 <clears throat> 좋은 땅은 그들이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은 땅은 그들이 이기기는 전쟁에서 이기기는 했는데 그들이 차지하고 누리지는 못한 거예요. 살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을 했잖아요. 약속을. 근데 그 약속을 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이루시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이 약속했을 때 내가 믿음으로 합해서 내가 열심히 얻으려고 노력하면은 내가 얻는데 내가 얻고 내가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얻지 못하면 어쩝니까? 다른 사람이 내 후손들이라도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해서 믿음으로 합한 그 사람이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내가 열심히 할 때 그것이 내 복이 되고, 내가 게을러서 순종하지 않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그 복을 내가 누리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인 게 결국은 이루게 하셔요. 그러면 누가 이루게 하시냐? 나 아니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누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이걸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살아야 되는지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요단 동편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 8절에서부터 요단 동편. 요단 동편을 두 지파 반에게 나눠주는 이야기죠. 여기 <clears throat> 우리 지도를 보면은요. 지도를 보면은 요단 동편의 그 땅에 관한 이야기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 두 지파 반 차지한 땅이 이게 뒤쪽 말고 아까 우리가 봤던 거기에요. 시온 나오고 옥 나오는데, 여기 8절부터 <clears throat> 이 14절까지 내용이 다 그거예요. 옛날에 그러니까 모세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모세 인도하에서 이 시혼과 옥을 물리쳤거든요. 그때 시혼이 이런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 시혼이. 그 다음에 옥이 차지하고 있었던 지역이 아모리 족속이니까 이런 땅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 두 지파 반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여기가 살기 좋으니까 우리 가나안 땅 안 가고 여기서 이 땅 우리 주라. 그럼 우리가 살겠다. 그래서 두 지파 반이 이 지역을 차지했던 거예요. 근데 그 지역을 보니까 이 시혼이 땅이 원래 이렇게 경계가 있었고, 북에 암몬이 있었고, 얍복강이 있었고, 그 위에 보면은 여기 지명 나온 게 다 이겁니다. 그술 있고 예스레 있고, 이게 <clears throat> 옥의 땅이 지금의 헬본산이면 지금 헐본산이에요. 헐본산 있는 데까지 이 지역이더라 하고 지역을 이렇게 쭉 나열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지역이 뭡니까? 하나님 그 줬잖아요. 두 지파 반이 우리 달라고 그래서 줬는데 그들이 전쟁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이 줬어요. 두 지파 반에게. 그런데 그들이 어때요? 다 쫓아내지 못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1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승리를 했는데 아직 차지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남는 것이 있는데 그들이 우리 사사기도 보니까 자기들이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잖아요. 여기서도 보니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 겁니다. 땅은 다 이렇게 나눠주면서 두 지파 반 경계까지 이렇게 줬잖아요. 원래 옛날에 시혼과 옥이 차지하고 있던 그 땅을 여기 제일 먼저 보니까 그 뒤편에 보면은 이렇게 나눴다는 겁니다. 지도 뒤편에. 딱 지도 뒤편에 보면은 원래 그 시혼과 옥이 요단강 동편에 있었던 땅을 여기 이제 지도에 보면은 루벤 지파가 이렇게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루벤 지파가 차지한 땅의 지명들이 쭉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도가 이제 약간 밑으로 치우쳐야 되는데 조금 이 요단강에서 조금 올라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갓 지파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땅을 차지하고 있어서 지명 여기 여기 여기를 차지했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지명 보면은 그 사람들 금방 알잖아요. 아, 여기가 우리가 이 하나님 우리 조상들에게 여기까지 줬구나. 그들이 실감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에게도 므낫세 반지파예요. 반지파가 동편, 요단 서편에도 있고 동편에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땅을 차지했는데 이 지명 이 보면은 라못 길르앗에서부터 아스다롯까지, 그 다음에 그 경계를 마하나임에서 이 길르앗 이렇게 경계를 그대로 보면은 금방 금방 알겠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면서 이 르벤 지파는 여기고 갓 지파는 여기고 므낫세 지파는 여기들 하면서 지명을 이렇게 나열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를 보면은 뭐가 이렇게 자꾸 나오냐면은 시혼과 옥에 관한 이야기가 자꾸 나와요. 왜 시혼과 옥에 관한 이야기가 자꾸 나올까? 옛날에 시혼과 옥이 차지했던 것을 모세 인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쳐서 이렇게 두 지파 반이 그렇게 차지했다. 그런데 아직 그들을 전쟁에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차지하고 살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차지하고 살지 못하는 것을 지명이 이렇게 나열한 겁니다. 밑에 나누라게 해가지고 다 나눠주면서. 그러면서 뭔 이야기를 자꾸 하냐면은 시혼과 옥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10절에도 보면 시혼의 모든 성읍을 이렇게 주었더라. 12절에도 보면 옥의 나라는 모세가 이 땅을 쳐서 그를 쫓아냈더라도 아직 정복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주었더라. 21절에도 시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뒤에도 계속 시혼에 관한 이야기고 옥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걸 뭘 얘기하냐면은 지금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 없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미리서부터 차지하지 못하는 땅을 나눠주면서 이것이 옛날에 시혼과 옥이 다스리던 땅인데 너희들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계까지 주면서 이렇게 나누라고 해갖고 나눴어요. 근데 아직 그들 차지하지 못했잖아요.
옛날 시혼과 옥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하에서 그들을 물리쳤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때 일을 기억해 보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냐면 유목민족들이에요. 유목민족들. 그런데 시혼과 옥은 여기에 정착하고 있던 농경민족이에요. 유목민족이 어떻게 농경민족을 이깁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유목민족에 불과했던 너희 조상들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시대잖아요. 이 시대니까. 이 들어오기 전에 다 죽었으니까. 거기 이 시혼과 옥을 다 물리쳤다. 그들이 물리치는 것처럼 너희들도 그들을 물리치면 물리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해서 너희들을 물리쳐라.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겁니다. 옛날에 그렇게 했으니까 너희들도 하나님이 도와주면 너희들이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너희들이 이들을 물리치면 물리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위해서 경계해주는 그 땅을 너희 지파별로 이걸 다 차지하고 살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힘을 내서 다시 싸워라. 그걸 차지하라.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 지금 지난달 과거를 상기시켜서도 그들에게 격려하고 이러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도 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분을 우리가 만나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다시 시작하도록 힘을 얻는 거예요. 성경을 읽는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포로가 다 이스라엘 백성 나라가 망했잖아요. 다 망했는데 그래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대요. 포로로 끌려가지고 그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 우리가 그래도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왜 우리가 망해가지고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 것이 열왕기 상하예요. 열왕기 상하의 내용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렸다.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포로 생하고 이 고생하고 있는 걸 하는 것을 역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보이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니까 나도 너희를 버려서 너희가 이렇게 이방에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는 지난날에 그렇게 저렇게 버려서 그들에게 교훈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고 하나님을 너희가 찾으면 하나님이 너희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들이 70년 후에 다시 포로에서 돌아왔잖아요. 예루살렘에 스룹바벨 인도해서 에스라 인도하여서 이미 하나님의 약속대로 돌아왔어요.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성전도 없고 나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들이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누구냐 하는 거기에 대한 답이 역대기입니다. 역대기 상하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야기를 이 이스라엘 똑같은 이스라엘 역사를 다른 관점에서 쓰면서 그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왕기는 그러니까 선지자 중심으로 써졌어요. 선지자 중심으로 써지면서 뭐냐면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가 심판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다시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계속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 심판이 바로 즉각적인 게 아니라 지연된 심판 이야기가 열왕기를 통해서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참고 참고 기다렸다. 그래서 끝까지 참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안 들으니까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그래서 너희들을 포로 끌려가서 이 고생하고 있다는 것도 보이는 거예요. 그럼 역대기는 제사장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중심으로 되어 있으면서 그 내용이 뭐냐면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할 때 뭐라 했냐면은 아버지 이가 시다고 아들이 이가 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의 조상들이, 너희들의 조상들이 잘못해가지고 너희 조상들이 벌을 이미 받았어요. 그래 너희는 이제 새롭게 시작하라는 것이 역대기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는 너희들 새롭게 시작하라. 조상들이 잘못해서 그들이 즉각적으로 벌을 받았으니까 너희들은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은 나라를 새롭게 시작하고 세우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근데 역대기를 보면 그러니까 무슨 그야말로 몇 장에 걸쳐서 사람 이름이 수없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읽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족보를 이렇게 쭉 나열해 놓습니까? 여러분 족보를 볼 때 뭘 느껴요? 여러분 집에 족보? 아, 우리 조상들이 내 뿌리가 이렇게 된구나 하잖아요. 여기에 족보를 쭉 나열해가지고 너희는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겁니다. 뿌리를 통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라. 위로하고 격려하고 희망 메시지를 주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족보를 많이 소중하게 여기는 거지. 성경에서 그 족보를 쭉 나열하면서 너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우리가 본문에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 말씀을 읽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그들도 여기 이야기를 듣고 느끼는 거 있어요. 아, 우리 조상들이 시혼과 옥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그걸 물리쳤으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그걸 물리칠 수 있다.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격려하고 그를 다 차지하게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그걸 확인해 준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다. 힘을 내자, 싸우자. 그런 격려하는 그런 메시지예요. 그래서 아직 차지하지 못한 땅도 다 분배해가지고 나눠주면서 너희들이 차지하라 하는 것이 오늘 그 본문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쭉 이야기해 준 것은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많이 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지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지혜가 성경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뭡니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을 갖고 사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에게 지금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뭐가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온다는 이야기잖아요. 성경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예수님이 다시 온다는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 믿고 사는 겁니다. 소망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상들이 그렇게 도와줬으니까 반드시 우리가 하면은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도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은 약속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소망 속에서 우리가 지금 우리 모든 고난과 역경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우리가 특이한 것이 14절하고 32절, 33절에 특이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14절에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된다. 그들에게 땅을 안 줬어요. 다른 지파는 다 땅을 분배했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땅 분배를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32절, 33절에도 요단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와 모세가 분배한 기업은 이러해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된다. 이건 뭐냐면은 다른 지파에게는 땅을 다 나눠주는 거예요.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안 나눠줍니다. 그럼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뭡니까? 그들이 하는 일은 성전에 일하는, 하나님 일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제사를 드리고 하는 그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레위인들이 뭐합니까? 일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그들에게 땅을 안 주고 그들에게 성읍만 줬어요. 성읍을 주면서 그 성읍 주변에 있는 목초지만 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그럼 뭐 먹고 삽니까? 이들은? 그들이 하는 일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에요. 그러면은 그 백성들은 그들의 11조를 레위인들에게 바치는 겁니다. 그들이 이 절기를 때 절기를 드리게 하나님께 가지고 온 것을 레위인들에게 준 거예요. 화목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 그들 제물을 레위인들에게 준 거예요.
그러면 레위인들은 백성들이 그런 드리는 헌물을, 재물을 가지고 그들이 백성들이 내는 게 풍족하면은 레위인들이 풍족하게 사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은 십일조도 안 해버리고 헌물도 안 하고 절기도 안 지키고 그러면은 레위인들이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럼 레위인들이 거기서 흩어진 겁니다. 그 사사시대 그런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은 성전도 훼손되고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안 가르니까 하나님 말씀도 없어지면서 백성들은 하나님 복이 임하지 않는 겁니다. 그럼 백성들 삶이 더 핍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의 삶은 이스라엘의 영적 온도계가 되는 겁니다. 그들의 삶이 풍족할 때 백성들의 삶이 풍요롭고 그들의 삶이 힘들 때에 백성들의 삶이 힘들어진 거예요. 오직 레위인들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만 하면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섬기면서 하나님의 이 일을 하면서 살도록 하는 것이 바로 레위인들이에요. 그러면 그들에게 땅을 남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오늘날 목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레위인들의 역할이 목사가 하는 역할이니까 백성들, 성도들에게 오직 하나님의 일만 하고 그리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교육하고 신앙을 지켜나가도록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개척교회라는 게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뭐 일하러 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건데 원래는 목사는 다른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준 성도들을 통해서 그런 양식을 통해서 먹고 살게 돼 있는데 지금 교회마다 그런 형편이 좀 다르긴 하겠지요. 이것이 레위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3장을 통해서 땅 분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면 뭐냐면은 땅을 분배하는데 아직 차지하지 못한 것도 하나님이 믿어서 나눠주면서 너희들이 차지해라. 차지하는데 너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힘으로 너희들이 믿음으로 순종해서 거기에 열심히 싸우면 그것을 얻게 해줄 테니까 너희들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게 순종할 때 그것이 내 것이 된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믿음으로 합해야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이 땅 분배 이야기를 통해서 나중에는 결국 이루어지는데 지금 내가 누리려면은 내가 안 하면은 다음에 넘어가고 내가 열심히 하면은 그것이 내 것이 되고 내가 누리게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예, 여러분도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내가 피땀 흘려서 노력할 때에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여러분이 그 믿음 안에서 풍요로운 것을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인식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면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얻게 하고 누리게 하고 복을 누리게 한다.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